저희는 응답하라 이공이사라는 부스를 운영 중인데 손님들께서 오시면은 저희가 보드게임을 한번 하게 해드리고 타임캡슐 형식의 종이를 작성해서 오 개월 뒤에 다 하남 페스티벌에서 다시 가져갈 수 있게 해드리고 있어요.
저희는 오늘 청소년 광장을 이겨라 with Delight라는 부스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저희 위원들과 제사 대, 제오 대 청소년 광장을 이기시면 간식을 푸짐하게 드리는 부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소리 질러!
하남시 청소년의 날 축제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특별하게 감일덕풍 청소년 문화의 집과 미사 삼동 주민자치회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먹거리와 많은 청소년 친구들이 준비한 공연도 같이 준비되어 있으니 오늘 참석하신 모든 하남시 청소년 친구들이 즐겁고 재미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남시 청소년 화이팅!
하남시 청소년 화이팅! 하남시 청소년 화이팅! 하남시 청소년 화이팅!